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시면 이 태도와 자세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문제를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한 시대가 가고 한 시대가 오고 있어요. 모세의 시대가 저물고 여호수아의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그냥 쉽게 와서 가는 것처럼 보이고요, 저물고 뜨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오늘 먼저 한번 여호수아서 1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한 시대가 오고 한 시대가 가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한 해를 맞이해서 한 해를 떠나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건 뭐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아주 층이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수준이 다를 수 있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개재되어 있는 거죠. 자세와 태도의 문제가 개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세월이 숫돌이라고 친다면 그러면 이 세월 때문에 내가 갈려서 없어질 건가? 아니면 세월을 숫돌 삼아서 내가 예리하고 날카롭게 더 정련될 것인가? 태도와 자세 문제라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가 등장할 때 모세는 벌써 지도자였어요. 그리고 그는 오늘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모세의 수종자로 모세의 뒤를 따랐던 존재였어요. 그런데 모세는 죽은 다음에도 뭐라고 일컬어지죠? 여호와의 종이에요. 그는 하나님께로부터도 모든 일반 이스라엘 회중에게도 뭐라고 여겨졌어요? 여호와의 종이에요. 이제 한 시대가 가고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는데 여전히 여호수아는 어떤 존재예요? 모세의 수종자, 모세의 몸종, 모세의 비서 여호수아로 일컬어지고 있는 거예요. 벌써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회적 인정의 높낮이가 다른 겁니다. 여호수아는 새 시대를 열고 싶어요. 그런데 열려고 하니까 아, 저 사람 옛날에 모세 몸종이었어. 저 사람 옛날에 그 모세 뒤따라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지도자가 됐대. 뭐 이런 수군거림, 이런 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었던 거죠. 그뿐 아닙니다. 오늘 2절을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런 말씀을 읽어보면요, 정말 비현실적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에 새가족으로 오신 여러분들, 또 생명축제 때 오신 여러분들 계실 텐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구절들이 있거든요. 비현실적인 구절. 야, 나는 이래서 난 교회 가는 걸 포기하고 싶어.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구절. 그런 구절 가운데 하나가 2절 구절이에요. 2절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세가 죽었어요. 그동안에 여호수아가 의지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도자로서 인정에 맞지 않았던 그 카리스마가 철철 넘쳤던 이 모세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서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 땅은 어느 땅이라 그러죠? 가나안 땅이라 그러죠. 근데 그 땅이 뭐가 문제예요? 문제가 하나 있죠. 어떤 문제가 있죠? 모세 때도 들어가 보지 못했던 땅이었다는 거죠. 모세 때도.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도 뭐 전례가 있다든지 뭐 이전에 어떤 경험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할 것 같아요. 그렇죠? 확률이 좀 적어도. 근데 이게 확률이 적은 정도가 아니라 확률 제로란 말이에요. 그것도 모세도 하지 못했는데, 아니 하나님 나를 보고 그렇게 하라고요? 이런 질문이 그냥 툭 튀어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 묵상해 보면 그런 얘기들이 툭 튀어나오지 않아요? 그뿐 아니죠. 여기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지금 여호수아가 당면하고 있는 일들이 단순하게 뭐 이렇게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뭐 인식이 어떻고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또 나아가서 그 땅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런 어떤 중압감, 이런 책임감, 이런 것들이 막 떨어지는 거, 이런 것들도 충분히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참 힘들겠구나. 여호수아에게 떨어져 있는 이런 것들이 쉽지가 않겠구나. 이런 거를 충분히 이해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뭐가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문제 아니에요. 그렇죠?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에 대해서 올바른 대응책을 가지고 올바른 해법을 찾아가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늘 보면 문제가 어떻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아직 검증되지 않은 얘기들을 대안으로 내놓는 것이 인간이에요. 예. 근데 늘 문제는 얘기하지만, 그러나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거 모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알아. 그 사람 얘기하는 거 보면 다 아는 것 같아요. 예. 그 사람 얘기하는 거 보면 완전히 뭐 통일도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막 오늘 내일 이스라엘 저 우크라이나 전쟁 다 끝날 것 같고, 우리나라는 완전히 번영해가지고 막 전 세계 G1, G2가 돼버리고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과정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대한 자세와 태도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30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그냥 나사렛 그 깡촌에서 살게 하셨어요. 예, 나사렛 깡촌에서. 가만히 보면 나사렛 깡촌에서 예수님이 30년을 그렇게 하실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하나님은 너 이렇게 저렇게 해서 붕붕붕붕 날아다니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꼭꼭 씹어서 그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안에 들어있는 모든 내면적인 문제들, 아픔들, 죄악으로 말미암는 여러 가지 병폐 현상들을 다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정황을 하나도 가볍게 여기시지 않으신다는 것. 그거 쉬우니까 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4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가만히 한번 읽어보세요. 앞에 모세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죠? 영웅 호걸은 갔어요. 갔는데 무엇이 남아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남아있어요. 약속은 남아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가만히 보면 확률 제로, 여호수아가 이 사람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모세도 하지 못했던 거. 그렇게 지지고 볶고 싸우던 12지파들, 늘 보면 원망 불평이 그냥 아주 머리끝까지 차 있어. 아주 부정적이고 아주 회의적이고 아주 그런 것들이 꽉 차 있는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을 이끌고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 어디서부터 시작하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부터 시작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모세에게 말한 그 약속이 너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 약속의 연속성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 약속의 연속성이 여호수아까지만 갔느냐? 아니에요. 그게 예수님 때까지만 갔느냐? 아니에요. 지금 여기까지도 흘러와 있는 거예요. 그 약속이요, 그냥 어느 한때 단절되고 만 게 아니라 오늘 입교 세례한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오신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래되셔서 내가 이 자리를 지켜야지 하시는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까지에게도 다 예외 없이 이 약속의 연속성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영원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4절 말씀은 한마디로 뭐죠? 광야로부터 레바논, 그리고 유브라데스강, 저 지중해까지 전부 다 이 땅이 너희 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모세에게 하신 약속을 다시 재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재확인해 주시고 있다. 그죠? 예. 그 땅을 너희들이 그냥 가질 거다, 이렇게 희미하게 말씀해 주신 게 아니에요. 그 땅을 내가 반드시 얻을 거야. 그러니까 이 땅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동서남북으로 내가 경계선 해놓은 거 거기를 너희가 반드시 얻게 될 거야. 이렇게 재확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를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죠? 모세가 죽었어요. 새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새 시대를 열 때 하나님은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에게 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약속, 가나안 땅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거대 담론, 거대 담론, 거시적인 그런 시야를 갖고 그리고 지금 현재를 볼 수 있도록 거대 담론으로 시작하셨어요. 이게 일반인들에게는, 우리들에게는 별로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항상 나로부터 출발하는 게 그게 버릇이 돼 있어요. 습관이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항상 보면 저도 그렇더라고요. 누가 사진 찍었다고 딱 보여면 내가 어디 있나 이거 찾고 있더라고요. 내가 어디 있나. 아, 눈 감았네. 그죠? 나를 찾아요. 나를. 늘 보면 내가 중심이 돼 있어요. 나에게 맞으면 맞는 거고 나에게 안 맞으면 틀린 거예요. 그게. 모든 게 자기 중심이고요.
모든 게 내가 기준이 돼 있어야 돼요. 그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확률 제로를 뚫고 여호수아를 이끌어 가실 때는 어디부터 시작하시죠? 거대 담론이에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뭐죠? 하나님의 관심사로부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40년 동안 뺑글뺑글 광야를 다녔어요. 이 사람들을 부지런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냥 놀면 놀면 하면서 뭐 아침에 만나 떨어지면 슬슬 이렇게 호주머니에 손 넣고 나가서 몇 개 주워가지고 먹고, 뭐 저녁 때 메추라기 떨어지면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삶아도 먹고 튀겨 먹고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항상 뭔가 부지런히 살았는데 뺑뺑 돌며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열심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한 발자국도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전진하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지금 이거 뺑글뺑글뺑글 돌 지가 벌써 40년입니다. 하나님, 우리한테 맞는 말씀을 해주세요. 하나님 맞는 말씀을 주신 게 뭐예요? 너부터 시작하지 마. 나의 관심으로부터 시작해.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늘 보면 내가 지금 형편이 어떤지 조건이 어떤지 이런 걸 우리는 보는 게 학습돼 있잖아요. 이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구세대의 문제점이었어요. 근데 신세대가 나아가는 길이 뭐냐 하고 보니까 그것은 관점을 확 뒤집어 엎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관점부터 시작하는 거였어요. 자, 하나님의 관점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어디로 옮아가는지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말씀만 연속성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도 연속성이 있다고 말씀하시죠. 그죠? 내가 모세하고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하고 함께 있겠다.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 한쪽 구석에 있는 공허함 있죠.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그래도 모세는 지팡이도 있었고 홍해를 가르고 만나 메추라기도 내리고 반석도 쳐서 샘물도 나오고 했던 그런 게 있지 않아요. 나는 그런 게 없거든요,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런 걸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데 나를 이렇게 하시는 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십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세요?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모세가 잘나서 한 거 아니야. 내가 모세하고 함께 있어서 한 거야. 그러니까 너도 내가 너하고 함께하면 모세가 했던 것 그것 이상으로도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똑똑하고 잘나고 얼마나 미래를 잘 예측하고 얼마나 잘 교육을 시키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세대는, 새로운 세대는 그렇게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하고 어떻게 함께하느냐, 거기 달려있다는 거예요. 너의 영적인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모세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야. 내가 모세하고 함께 있어서 모세가 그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너에게도 내가 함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하나님이 그를 등을 떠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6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죠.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앞에 6절에 보면 뭐라 그랬죠? 강하고 담대하라 그랬어요. 7절에 보시면 뭐라 그랬죠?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9절을 보실까요? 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이 말씀 거꾸로 뒤집으면 뭐예요? 위축되어 있고 겁먹고 있었다는 거죠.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하는 것들을 너무 잘 아세요. 여호수아도 딱 그 장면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보고 계신 거예요. 너 지금 겁먹어 있구나. 너 지금 불안에 떨고 있구나. 너 미래에 대해서 자신이 없구나. 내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이 사업을 운영해야 될지 모르고 있구나. 네. 하나님 너무너무 잘 아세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대 담론, 하나님의 큰 뜻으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전 세계를 복음화하고 이 지역 사회를 전도해서 이들을 살리고 하는 큰 관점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근데 그 관점을 시작을 하셔서 그냥 그렇게 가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사람 여호수아를 붙잡으시고 지금 씨름하고 계신 거예요. 나를 붙잡으시고 씨름하고 계신 거예요. 나의 삶 속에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나 없나를 다시 한번 검증하고 그것을 자세하게 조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의 가장 부족한 부분, 여호수아에게 부족한 부분, 아, 마음이 이렇게 불안하고 어렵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부분을 어떻게 하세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계속해서 연결시켜주고 계신 거예요. 보완하고 계신 거예요. 보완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가 8절을 말씀 같이 읽어보면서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8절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굉장히 뼈아픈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의 모든 원인이 여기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인생 실패, 그 사람이 직장이 어떻고 이런 거 실패라고 안 해요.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거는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게 뭐죠? 진짜 실패는 뭐예요? 진짜 실패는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해라 그랬습니다. 묵상해라. 그래서 많이 묵상한 사람들이요, 지식이 있고요, 똑똑해요. 하나님 말씀 많이 알아요. 그리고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근데 어디에서 미끄러지는 거예요? 거기 보시면 묵상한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목적이 뭡니까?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는 거예요. 다 지켜 행하는 거예요. 아니, 밥을 진수성찬을 차려놓으면 뭐합니까? 먹어야죠. 그렇잖아요. 아니, 백화 방초가 만발하다. 아, 좋아요, 그거. 근데 언젠가는 꽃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꽃이 떨어지면 끝나는 겁니까? 나무를 왜 심어요? 유실수를 왜 심습니까? 열매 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열매를 보려고. 근데 묵상 실컷 해놓고 내가 하나도 지킨 게 없어. 내가 예배 실컷 드려놓고 내 삶에 적용해서 순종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죠? 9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마라. 응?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함께해서 뭘 하신다는 거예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지켜서 행해라. 순종해라. 내가 너하고 함께하면서 순종해라고 있는 거다. 그죠? 순종해라. 그렇게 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한 해를 보내면서 새로운 새해를 맞이해야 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내 삶에 불안하고 초조한 게 있냐? 내가 지금 두려워하는 게 있냐? 왜 두려울까? 네. 그 상황과 형편을 보면 다 두려워요. 근데요, 자세와 태도가요, 결정하는 겁니다. 대부분 경우에 보면 게임하기 전에, 운동선수들도 다 알아요. 경기하기 전에 벌써 승패가 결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네, 경기하기 전에. 오늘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근데 그 마음의 견고함을 어디서부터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예, 말씀 묵상해라. 근데 그 묵상한 이유가 어디 있어요? 목적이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같이 마태복음 28장 19, 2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 20절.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임마누엘로 오셨어요. 근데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한 모든 이유는 어디 있어요? 지키는 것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내가 왜 세례 받았나? 왜 입교를 했나? 왜 했나? 그렇죠? 왜 믿나? 나에게 직분이 왜 주어졌나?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지켜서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